러·서방 우크라 인근서 병력 철수 vs 못 믿겠다 공방 계속. 파리, 모스크바, 연합뉴스. 추왕훈 유철종 특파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인근에서 훈련 중이던 군 병력과 장비의 철수를 시작했다고 발표한 지 하루가 지난 십육 일에도 이를 재확인하는 러시아와 믿지 못하겠다는 서방 진영 사이의 공방이 계속됐다. 러시아 국방부는 이날 보도문을 통해 크림반도에서 훈련을 마친 남부군관구 소속 부대들이 철로를 이용해 원주둔지로 복귀하고 있다면서 군사장비를 실은 열차가 이동하는 모습을 담은 동영상을 함께 공개했다. 국방부는 이어 또 다른 보도문을 내어 서부군관구 소속 전차부대 군인들이 정례훈련이 끝난 뒤 탱크와 장갑차의 열차 적재를 마무리하고 약 천 킬로미터 떨어진 상주 기지로 이동하기 시작했다고 발표했다. 서부군관구 부대들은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 인근에서 훈련해왔다. 국방부는 전날 대변인 성명에서 항상 그랬듯이 훈련이 끝나는 대로 부대들이 조직적으로 상주기지로 복귀할 것이라면서 일부 부대들이 열차와 차량의 장비들을 싣기 시작했고 조만간 훈련 지역에서 철수한다고 밝혔다. 러시아의 이 같은 발표에 대해 서방 측은 긴장 완화 조치가 현장에서 확인되지 않았다면서 불신을 드러냈다. 오히려 러시아가 군비를 더욱 증강하고 있다는 주장도 제기됐다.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이날 엠에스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어떤 군대 철수도 보지 못했다면서 러시아 군대가 우크라이나 국경을 따라 매우 위협적인 방식으로 대규모로 남아있다고 지적했다. 또 러시아의 주요 부대가 국경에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국경을 향해 가고 있다며 우리가 봐야 하는 것은 정확히 그 반대라고 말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옌스 스톨텐베르그 북대서양조약기구 사무총장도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린 나토 회원국 국방부 장관회의를 전후해 기자들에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주변에 병력을 더 보내고 있다면서 이러한 정보는 공개된 정보 출처, 상업용 위성의 이미지를 통해서도 확인된다고 밝혔다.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도 유럽의회 연설에서 나토는 아직 어떠한 러시아 병력 축소의 신호도 보지 못하고 있다며 우리는 어제 희망의 신호를 봤지만 이제 이 말의 행동이 뒤따라야 한다고 러시아 측의 가시적인 조치를 촉구했다고 에이에프피 통신이 전했다. 벤 월러스 영국 국방부 장관은 스카이뉴스와 인터뷰에서 러시아가 훈련을 마친 일부 병력을 본진으로 돌려보냈다고 발표했지만 훈련할 때 혈액은행과 야전병원을 마련하고 전략 무기를 옮겨놓지 않는다고 말했다. 우크라이나도 러시아 측 철군 발표에 불신을 드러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이날 군대가 철수했다면 모두가 그것을 봤을 텐데 지금으로선 단지 성명에 불과할 뿐이라고 말했다고 비비씨가 보도했다. 올렉시 레즈니코프 국방장관은 최신 정보 보고에 따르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접경에서 군대를 뺐다는 증거가 없다고 로이터 통신에 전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군이 연합훈련을 위해 벨라루스에 배치한 군대를 포함해 모든 군대와 군사장비, 무기들을 철수할 경우에만 러시아가 현 위기를 완화하는 데 진심인 것으로 믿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처럼 러시아의 철군 발표를 불신하는 서방 인사들의 발언이 잇따르자 러시아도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였다.
타스 통신 등에 따르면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은 이날 모스크바를 방문한 카를로스 프란사 브라질 외무장관과 회담 뒤 공동 기자회견에서 서방이 러시아의 군대 철수 발표를 믿지 않고 검증이 필요하다고 지적하는 데 대해선 교육을 못 받아서 그렇다고 비판했다. 그는 우리가 자국 영토에서 무엇을 하든 서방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한다면서 이는 기본적으로 교육의 부재다라고 주장했다. 이에 앞서 마리아 자하로바 러시아 외무부 대변인은 이날 텔레그램 채널 계정에 올린 글에서 블룸버그, 뉴욕타임스, 더선 등에 부탁한다. 향후 일 년 동안 러시아의 침략 일정을 공개해달라. 휴가 계획을 잡고 싶다고 야유를 보냈다. 이 같은 서방과 러시아의 줄다리기는 철군 여부가 객관적으로 분명히 확인될 때까지 계속될 전망이다. 로이터 통신은 군사 전문가들을 인용해 러시아 철군 발표의 진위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는 우크라이나 인근에 세워진 야전병원과 연료 저장소의 해체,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극동 지역에서 벨라루스로 파견돼 훈련에 참여 중인 부대의 원대 복귀 여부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메일 주소. 제보는 카카오톡 악제보.